어떻게 식사를 하고 다니세요?
아니 오늘 그 그래서 저 좋은 거 먹으려고 왔습니다.
증가율이 늘어나면, 예, 아이고, 고마워.
고맙습니다.
늘어나면 그때는 정말 뭐 한번 기초수급자제도 바꿔보자는 얘기 나오죠.
음, 그럴 수 있겠는데요.
예.
어차피 서울 단위가 워낙 그 인구도 많고, 예. 되게 잘 주시는데요. 어, 고맙습니다.
저도
고맙습니다. 저는 이거 시켰어요.
아, 예.
하나 더.
나눠서 좀 드시죠. 같이 드시죠.
어, 드시죠? 좋습니다.
많, 아이고, 뭐 저도 전, 된장찌개도 주시네.
좋습니다. 예, 어,
네.
<laughs> 오늘 적잔하시는 거 아니에요?
네. 아, <laughs> 네, 맛있게 드세요.
<laughs> 예, 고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예.
저, 저희만 먼저 먹겠습니다.
아니 진짜 근데 먹는 것까지 찍고 나가시려고?
그러니까 이게 참.
<laughs>
아니 이런 거 저 시장님은 먹방 많이 해보.
그래서도 전 잘 먹어요.
아, 저는 제가 음, 밥 먹는 거를 찍히는 사람이 될 거라고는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laughs> 음, 맛있는데요?
앞에 앞에 비켜주세요. 앞에.
한동훈이 해냈습니다. 한동훈이 해냈습니다.
아유 앞에.
약자들을 가실 거면 회원들 똑바로 좀 만나주십시오. 퇴거당하고 있습니다.
잘 알겠습니다.
네, 좀 만나 언제 만나주시겠어요? 부탁 좀 드립니다.
무엇 때문에 그러시는지 잘 알고 있고요.
예, 예, 예.
예, 나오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언, 나오면서 그 말씀 꼭 부탁드립니다.
이쪽입니다. 시장, 시장님.
예, 오세훈 시장님이 나오면서 언제 주민들 만날지 말씀해 주시기로 했습니다. 좀
오셨습니다. 잘 지냈어요?
어떻게 식사를 하고 다니세요?
아니 오늘 그 그래서 저 좋은 거 먹으려고 왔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동자동 분들 많이 오세요? 예, 여기가 동행식당이라고요.
그러니까요. 저도 이 맞춰주신다면서요.
예,
그 쿠폰에 가격이 조금 적어 더 드는데도 맞춰주신다고 아까 사장님이 말씀하시더라고요.
예, 제, 예, 참 사장님들이 잘해주세요. 그러니까 원래 아이고 <laughs> 수고 많아요.
아, 예. 너무 좋은 분 모셔가신 거 아니에요?
예, 예. 원래는 이 저 서울역 앞에 같은데 이 저 노숙인이나 쪽방촌 분들 식사를 이렇게 줄 세워가지고 이렇게 배식하듯이 했잖아요.
예. 그랬었죠. 예, 예.
근데 그게 그분들이 이제 자존감이나 이런 거에 에, 좋지 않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 동행식당을 이제 이 동자동이나 창신동이나 이런 데를 한 열대 개씩 서울시하고 협약을 해가지고 여기 오셔서 이제 카드로 차갑을 해서 드실 수 있게 한 거예요.
예. 예. 너무 잘하셨네요.
그렇게 하니까 줄 안 서도 되잖아요.
예. 또 여기에 또 모이시면 커뮤니티처럼 뭐 여러 가지 좋은 얘기 할 수 있잖아요.
그게 망외의 소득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냥 영양 상태만 좀 좋아지실 걸로 기대를 했는데 이분들이 보통 집에서 드시거나 노숙인들 줄 서서 드실 때는 그냥 뭐 이렇게 신경 안 쓰고 나와서 그냥, 그리고 집에서 해 먹으면 혼자 하면은 뭐 세수도 잘 안 하고 그냥 뭐 이렇게 아무래도 좀 처지잖아요, 사람들이.
음. 예. 그 아무래도 예, 예.
근데 이게 나오게 되니까 이제 좀 단장도 하고 나오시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생활이 리듬이 생기고, 보통은 그런 분들이 세 끼를 막걸리만 드시는 분들, 그러니까 굉장히 영양이 안 좋아서 건강이 안 좋죠.
그렇죠. 음.
근데 여기 오시면서 혈색이 달라졌어요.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와서 봐도 분위기도 그렇고.
그러니까 뭐 근데 이 사장님들이 또 너무 따뜻하게 잘해주셔가지고 이분들이 그 재미에 이제 혼자 이렇게 동굴 속에 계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음.
근데 나와가지고 이제 이게 커뮤니케이션이 되기 시작하고.
쿠폰 같은 차감 같은 방식이죠.
그렇죠. 그런 방식으로.
그러니까 아까 사장님 말씀하신 거 지금 여기 가격보다 한 천 원 정도가 더 높던데 그것도 맞춰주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조금 저 손해 보시더라도 어떤 분들은 사장님들은 갈 때 저녁 때도 드시라고 이렇게 싸주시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이게 옛날 시골 분위기 같은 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예. 그럴 것 같아요. 그럴 것 같아요.
아니, 여기, 여기가 허브 노릇을 해가지고 이분들 그 아주 뭐 이제 심리적으로도 굉장히 도움이 되고, 이게 동행식당이 그런 원리를 적용해서 잘 되니까 이제 뭐 옹기창고라는 것도 해가지고 거기는 이제 물건이 들어오면 나가다가 있다가 보실 수 있는데, 그 옛날엔 줄 세워서 또 그것도 나눠드렸는데 요즘 마트 형식으로 바꿨어요.
배, 배식하듯이 했던 거예요? 예. 어.
근데 거기도 카드 가지고 차감해가지고 가져가실 수 있게 하면 사실 필요 없는 분들도 빨리 와가지고 받아가는 바람에 가수요도 생기고, 근데 이제 꼭 필요한 만큼만 차감을 하게 돼 있으니까 한계가 있으니까 바깥에 지금 저 계시는 분들은 이게 지금 개발을 원하는 거고, 아, 세입자들은 공공개발을 해야 본인들한테 이제 어떤 혜택, 국토부 입장이 또 다르고, 그래서 서울시가 지금 뭐 중간에 나서 가지고 용적률 인센티브를 좀 드리면 이제 사업성이 좀 높아지니까 그래서 그걸 지금 국토부하고 협의하고 있는 중인데,
음. 음, 음, 음. 어. 예, 예. 음, 음. 예. 그러겠죠, 아무래도. 예. 그렇겠네요. 일정은 나와 있습니까?
뭐 계속해서 니까 이제 이렇게 지금 이제
음. 음. 아니, 그 시장님께서 약자와의 동행을 아주 이렇게 꽃을 피우고 계신데, 저희가, 어, 이 우리 당, 당의 정강정책하고, 어, 우리 당헌 당규를 보면 말씀하신 그 약자와의 동행이 정확하게 명시돼 있더라고요.
음.
좋은 설, 그 이미지 성공하시고 검증된, 어, 아이디어를 많이 주시면 저희가 또 저번에도 한번 말씀하셨듯이 서울런 같은 거 저희가 전국으로 한번 또 뭐 펼쳐나가 보겠습니다. 제가 되면.
아, 고맙습니다. 아니, 지난번에 오 분 비전 발표할 때 좀 기대를 하고 네 분 거를 내가 유심히 봤는데 그때는 말씀 안 하시더라고요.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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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제가 저희가 아, 저희가 서울론을 좀 깊이 고민했었어요.
그래서
해봤는데 저희가 이제 그 단계 제가 한, 아, 한 팔, 구십 일 남겨, 남겨놓은 상태였는데 저희가 얘기한 것 중에서 이제 우선순위가 조금 뒤로 밀린 것 같아요. 제 정책 쪽에다가는 전달해 놓은 상태였는데, 그, 근데 우리 그때 깊이 나눴다시피 그게 전국적으로 활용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어, 만족도도 높은 사업이더라고요.
이게 굉장히 지금 아주 정말 그 성과가 좋습니다.
음. 지금도 계속 하고 있어요. 지금, 지금 그때 첫 해 성과 보셨고,
그럼요. 올해 입시 그때 된 이후에 이제 올해 성적표가 나왔을 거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그때는 말씀할 때, 그때는 얘기가 안 나왔을 때였죠?
예, 예, 이월 말 돼야 입시 성적이 나오니까.
예. 맞아요. 예, 예.
작년에 비해서 대학 들어간 숫자가 한 오십 퍼센트.
아.
그리고 이제 그건 온라인 교육 받는 거니까 공부하는 시간이 다 checking이 되거든요.
음.
한 공부하는 시간도 한 오십, 육십 퍼센트 늘고, 뭐 좋은 대학 들어가고 대학 들어간 숫자도 많이 늘고 해서 정말 뭐 성과가 좋은 사업입니다.
음, 음. 예.
이건 전국으로 확산을 해도 굉장히 의미 있을 거예요.
예. 그럴 것 같아요.
그 저는 우리 당에서 좀 그런 거 전국으로 이렇게 확대 시행하는 거 좀 하면 좋겠어요.
예, 예. 이게 검증된 부분이고 또 입시는 두 번 거친 거죠? 그 서울론이 그렇게 되면, 예, 그렇게 되면 사실, 사실 검증된 자료가 이미 나온 것이니까.
그렇죠. 그, 그리고 이제 그걸 사실은 이제 대상을 좀 확대하고 싶어가지고 지금까지는 작년까지는 근데 한 보름 전에 좀 올려줬습니다. 복지부에서 팔십오 퍼센트까지 올리는 건 조금 좀 아직은 무리다 싶, 뭐 그렇게 생각했는 모양이에요.
중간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아니 뭐 해도 좋을 것 같은데 저 이 그러니까 이제 사교육이기 때문에
뭐, 그러니까요. 예, 예. 교육 문제지 꼭 소득의 문제는 아니, 소득에 그렇게 국한할 문제는 아닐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사교육을 학원을 활용하다 보니까 교육부나 복지부 입장에서는 조금 조심스러운 거죠.
그, 그렇죠. 그렇죠.
근데 뭐 꾸준히 설득해가지고 지금 중위소득 육십 퍼센트까지는 이제, 이제, 이제 합의를 했고, 그러면 이제 내년에는 훨씬 더 좀 늘어나겠죠.
좋은데? 예. 예.
하여튼 뭐 저는 뭐 다른 거는 바라는 거 없습니다.
예.
지금 서울시가 하고 있는 것 중에 이제 약자 동행 지수가 이게 종합편인데요.
음, 그렇죠. 예.
이제 이런 거 뭐 동행식당이나 온기창고나 서울론이나 안심소득이나 이런 거는 개별 사업이지만,
예. 그리고 어르신들 뭐 손목 관련해서 한 사업도 있, 건강관리가 있으시죠?
그건 이제 건강관리, 예, 걸으실 수 있도록 이제 인센티브 부여하는 건데, 아, 그런 것도 그 전국화하면 굉장히 좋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음. 저는 그게 좋던데. 제가 오시기 전에 하시고 계시는 것들 여러 가지 한번 봤는데 저는 그게 굉장히, 어, 좋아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예.
네, 예.
장명도 좋으시고요. 일단.
아니, 장명은 좀 저 현실하고 좀 다른 게, 이게 처음에는 요거, 요거 이제 소, 시계형이니까 이게 손목의 닥터다, 손목에 건강관리 해주는 기계다, 이게 구구팔팔, 손목 닥터 구구팔팔이었는데 지금 백만이 넘었으니까 감당을 못해요.
예, 손목 하신 거죠? 예. 맞아요. 음. 예, 예, 예. 예. 맞아요. 예. 아.
그래서 요거는 어르신들, 그 다음에 굉장히 저소득층만 나눠드리고, 예, 이겁니다.
음. 이거, 이건가요? 어.
그리고 이제 지금은 핸드폰, 예, 스마트폰에 내려받으면 다 됩니다.
음. 어, 그래, 그래도 되겠네요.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백만을 넘긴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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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이제 백만이 넘어서니까 지금 탄력이 붙어가지고 그냥 수직 상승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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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시장님, 대표님, 저희 식당에 왔으니까 그래도 식사를 조금 내어놓으면서 밥을 조금 뜨면서 해야 카메라분들이 아니, 아니 저 식당 식사가 나와서 그래도
예. 자, 우리 좀 얘기 좀 하겠습니다. 예.
나올 때까지
아, 주세요, 그러면.
그래도 안 네, 내어주시고.
뭐 시키시겠어요? 아, 저기 중에 골라야 돼요.
어? 미리 주문했는데?
뭐, 아, 고등어.
고등어 조림?
음.
네, 그 기준을 정해놓고 하후상박으로 도움을 드리는데, 생계비나 이제 이런 걸 도움을 드리는데, 그 하후상박으로 그 많이 덜 벌수록 많이 도와주게 되겠죠.
예. 그렇죠.
하후상박으로.
그렇죠. 예.
그래서 이 그래프를 그리면 올라, 이게 처음에 이걸 하게 된 게 우리 기초수급자, 기초수급 생계배박이 엄청난 변화.
그 놀랄만한데? 왜, 왜 근데 그런 성과가 난 거죠?
그러니까 이게 일을 하면 줄어들지만 총 합산을 하면 늘어나도록 설계가 돼 있어서.
음. 그럼 결과적으로 이거는 일할 때 어느 순간 그 이 임계점을 어, 만드는 상황을 없애줘야 됐었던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그걸 성공하신 거네요.
그렇죠.
예.
이제 일정 소득 수준이 되면은 이제 그 다음에 도움이 없어지긴 하지만 그렇게, 그렇게 되면은 이제 잘 된 거니까.
예. 그렇죠. 자기가 버니까요. 자기가 버니까요. 그렇죠.
예, 그렇게 돼서 어저께 뭐 그 전문가들 평이 아주 좋았습니다.
예. 음, 음, 음,
뭐 상당히, 그러니까 이제, 이제 일 년 한 결과니까 이게 이 년이 더 남았거든요.
음. 아님소득을 하신 지가 지금 이 년째인가요?
삼 년, 지금 이 년째인데 삼 년 하기로 하고 시작을 했는데 지금 일 년 반 지났는데 자료가 나온 건 일 년분이 나온 거고, 요게 끝나면 이제 수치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죠.
예. 예, 예, 예. 음.
이제 그것까지 나와서 정말 그렇게 탈피율이나 소득 증가율이 늘어나면, 예, 아이고, 고마워.
고맙습니다.
늘어나면 그때는 정말 뭐 한번 기초수급자 제도 바꿔보자는 얘기 나오죠.
음, 그럴 수 있겠는데요. 어차피 서울 단위가 워낙 그 인구도 많고 어, 여러 계층이 모여 있으니까 여기서 실증이 나오면
뭐 이거는 아직 이제 소득보장 실험이 안 끝났으니까 중간 결과를 가지고 지금 분석하는 거니까 아직은 좀 이르고요.
예.
뭐 아까 말씀드린 뭐 서울런이나 뭐 이 손목 닥터 구구팔팔이나 이런 것들은 전국화하면, 그래서 그때 사실 총선 전에 예, 말씀드렸던 겁니다.
음. 그러니까 예. 음. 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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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되게 잘 주시는데요? 어, 고맙습니다.
저도
고맙습니다. 저는 이거 시켰어요.
아, 예.
하나 더.
나눠서 좀 드시죠. 뭐. 같이 드시죠.
어, 드시죠? 좋습니다.
많, 아이고, 뭐 저도 전, 된장찌개도 주시네.
좋습니다. 예. 어.
네.
<laughs> 오늘 적잔하시는 거 아니에요?
네. 아, <laughs> 네, 맛있게 드세요.
<laughs> 네, 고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예.
저, 저희만 먼저 먹겠습니다.
아니 진짜 근데 먹는 것까지 찍고 나가시려고?
그러니까 이게 참.
<laughs>
아니, 이런 거 저 시장님은 먹방 많이 해보.
그래서도 전 잘 먹어요.
아, 저는 제가 음, 밥 먹는 거를 찍히는 사람이 될 거라고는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laughs> 음, 맛있는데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제 캠프에서 그 문자, 김건희 여사 문자 내용이 사실과 다르다고 했는데 어떤 부분이 좀 구체적으로 다른지 말씀.
음. 음. 뭐 제가 이렇게만 간단히 설명드리죠. 어차피 질문이 있으실 테니까. 어, 왜 지금 시점에 이런 얘기가 나오는지 좀 의아하고요. 음, 저는 집권당의 비상대책위원장과 영부인이 어, 사적인 방식으로 공적이고 정무적인 논의를 하는 것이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음, 총선 기간 동안 어, 대통령실과 어, 어, 공적인 통로를 통해서 소통했고요. 당시에 국민의 걱정을 덜어드리기 위해서 어떤 방식으로든 사과가 필요하다는 의견을 여러 차례 전달한 바 있습니다. 그 정도 말씀드리죠.
그러면 사과를 하겠다는 문자를 받았다는 건 사실?
제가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어, 그 이렇게 뭐 재구성했다고 하잖아요. 내용이 좀 다릅니다. 음, 그렇게 말씀드리죠.
후보님 그 죄송 내용이 어느 부분이 좀 달랐는지.
그거를 하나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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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거나 보낸 문자가 아닌데 그 문자 내용에 대해서 제가 구체적으로 말씀드린 건 또 적절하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앞, 앞에 말씀드린 걸로 충분히 설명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후보님, 오마이뉴스 박우신입니다. 혹시 그 친윤계로 불리는 분들이 이번 문자 공개 관련해가지고 약간 뭐 작전에 들어갔다 사실 이런 썰도 있고 좀 이런저런 이야기 있는 상황이거든요.
안녕하세요. 음. 아, 저는 지금 음, 당의 화합을 이끌어야 하고 음, 그런 당대표가 되, 되고자 나온 것이기 때문에 제가 더 어, 이 분란을 일으킬 만한 어, 추측이나 가정은 하지 않으려 합니다.
채상병 특검법 결국 어제 통과됐는데 어제도 입장 밝히셨지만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는지.
어제 말씀드린 걸로 가름하죠. 제가 충분히 그거는 어, 인터뷰나 어, 이, 이, 이런 기자회견을 통해서 충분히 말씀드렸다고 생각합니다.
위원장님, 그 안철수 의원이 어제 본회의에서 채상병 특검법 찬성했잖아요.
음, 음.
소신투표라고는 하지만 어떻게 보면 당론에 좀 반하는 행동을 한 건데 제삼자 특검 좀 주, 주장하시는 입장에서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하거든요.
어, 당의 입장에서 어, 충분한 뭐 소신을 개인 의원이 가질 수는 있습니다만 어, 당론이 존중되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정도 할까요?
후보님, 그 저희 김재섭 의원은 어제 그 반대표 던진 후에 페이스북에 이제 후보님이 얘기하신 제삼자 그 특검 이런 식으로 언급을 하면서 국민의힘도 대안 필요하다는 식으로 얘기했는데 혹시 조금 더 적극적으로 나서실 생각이 있으신지.
음. 어, 저는 지금 아직 음, 당에서 직위를 갖지 않은 후보 입장이잖아요. 제가 지금 이런 정도로 충분히 일관성 있고 서, 일관성 있게 그, 그 사유를 설명하는 거 말고 더 적극, 적극적으로 나설 방법은 없죠. 예.
이 정도 할까요? 아, 오늘, 오늘 제가 오 시장님 뵀는데 이것도 하나 물어주시죠.
어. 오늘 어떤 말씀 하셨어요?
어, 서울시는 사실 굉장히 큰 곳이잖아요. 여러 가지 우리 약자에 대한 정책, 서민에 대한 정책, 중도 정책에 에, 실증적으로 성공된 것들을 저희가 수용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거 관련해서 제가 당대표가 됐었을 때 어, 서울시에서 이미 검증받고 있는 서울론이라든가 음, 약자와의 동행에 있어서의 좋은 정책들에 대해서 어떤 것을 구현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오 시장님과 심도 깊은 대화를 나눴습니다. 저는 예전부터 이런 대화를 오 시장님과 많이 나눈 적이 있습니다.
오늘 만남 위원장님께서 제안하신 거예요?
어, 제가 전화를 드렸고 어, 오 시장님께서 식사하자고 를 하셨는데 처음에는 그 저 시장 관사에서 보시자고 하다가 어제 어 이거 이렇게 하시면 어떻겠냐고 제안하셔서 어, 제가 너무 좋다고 했습니다. 일단 음식이 되게 맛있네요. 음.
뉴스원 송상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어제 오세훈 시장께서 약자 동행을 지지하는 후, 아, 약자 동행을 선언하는 후보를 지지하겠다고 하셨는데 뭐 오늘 공감대가 있으셨는지 뭐 지지를 받으셨는지.
음. 어, 우리 국민의힘은 약자와의 동행이 우리 규정에 있습니다. 우리 국민의힘은 원래 약자와 동행하는 정당입니다. 저는 그 정당의 대표가 되겠다는 사람이 당연히 어, 서민과 약자를 위한 정책을 펼 겁니다.
후보님, 민주당은 국회 탄핵 청원으로 탄핵 청문회까지 한다고 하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입장 있으신가요?
저희가 빨리 어, 민심이 주시는 숙제들을 해결하고 민심과 함께 어, 민주당의 저런 폭거를 심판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후보님, 그,
너무하잖아요? 이런 거 보셨어요?
그 오세훈 시장이 사실 며칠 전에 페이스북 통해서 그 우리 정치판의 파이터 정치, 팬텀 정치 이런 것들이 좀 주류하는 거에 대해서 우려를 좀 표하셨는데 사실 그 두 가지 키워드가 후보님 생각하면은 떠오르는 키워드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관련한 이야기 있었는지 그런 글은 좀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합니다.
정치인이시니까 여러 가지 얘기하실 수 있잖아요. 어, 저는 싸울 땐 싸우고 음, 대화할 땐 대화하겠습니다. 그만할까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